졸라맨! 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스틱워 레거시 클래식 캠페인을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92%. 이제 거의 진짜 오늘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가 되게 많네요. 못 끝내나? 마지막 스테이지 같지 않나요? 저 4, 5, 6 제외하고는 4, 5, 6을 먼저 해야 되는 건지 마지막 스테이지를 먼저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하죠 뭐. 최후의 저항. 마지막 전투. 적들이 모두 연합해서 당신의 군대를 격파하고 그들의 땅을 되찾으려 하고 있어요. 이 전투에서 승리하는 확실한 방법은 당신이 저들과의 전투를 통해서 획득한 모든 기술들을 활용하는 겁니다. 적들의 조각상을 파괴하세요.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결국 적들의 조각상을 파괴하라는 소리죠. 스킨 간지나네요. 쟤네. 우린 풀덱인데. 역시나 항상 하던 대로 광부를 7마리를 모은 다음에 뽑아 볼라 그랬더니까 제가 벌써 오네요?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 벌써 와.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다구리 앞에 장사 없다 이놈아. 너가 감히 벌써 와? 잡아 잡아 잡아. 우리가 속도가 더 빨라. 못 잡을 것 같죠? 잡을 수 있겠네요. 아니 이제 그만 와. 아니 걔는 잡고 오자. 의도하지 않았지만 꼼수가 된 것 같은데 배통 뒤로 빠져라. 좋습니다. 초반 러시를 막아냈어요. 그러면 이제 돈을 모아서 거인 한 두 마리 뽑고 매직킬도 한 두 마리 뽑고. 쟤 또 오나? 또. 야, 너 또 오니? 학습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 저 느리게 걸리는 것 같아요. 아케돈이 쏜 화살에 맞으니까. 또, 야, 도망갈 거면서 왜 오는 거냐? 아주 이상한 놈들입니다. 이상한 놈들이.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이제 적들이 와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뽑아보도록 할게요. 병력을 증강하도록 하겠습니다. 광부는 7마리가 맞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맞는 것 같아요. 자, 거인 둘, 거인 둘, 그리고 매직킬 둘, 나머지는 소드레스랑 아케돈.
광부는 진짜 딱 7마리가 7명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매직킬. 근데 매직킬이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업그레이드를 시켜가지고 쓰고 있긴 한데 막 스턴 공격을 한다는데 어차피 거인이 더 임팩트가 있어서 그런가? 잘 모르겠네요. 거인도 무슨 스킨을 빨리 얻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거인만 스킨이 없어요. 뭐 물론 스피어톤도 없는 것 같은데 스피어톤은 지금 제가 안 쓰고 있으니까요. 애들 적 병력을 좀 볼까요? 허허허허, 허접하기 짝이 없네요. 아키돈과 스피어톤, 소드레스 뭐 요 정도 있는 것 같죠? 거의 이제 병력이 거의 모인 것 같습니다. 41명. 소드레스 적당히 뽑고 나머지는 아키돈으로 도배를 할게요. 어차피 소드레스는 그냥 몸빵 역할인 것 같으니까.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키돈만, 아니, 네, 아키돈만 다 나오면 바로 찾으러 갈게요. 저쪽도 매직킬. 매직킬이 있네요. 매직킬 둘. 저희랑 똑같이 매직킬 둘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인 없네요. 돈이 쌓여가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아키돈만, 저쪽도 거인. 조합은 뭐 저희랑 거의 똑같네요. 전쟁이다! Go go! 어우, 그냥 간지나네요. 저쪽 거인도 스킨은 없습니다. 업그레이드도 안 된 것 같아요. 공격이야! 죽어서 병력이 손실된 애들은 소드에서 뽑아서 빨리빨리 충원을 할게요. 역시나 쟤들은 또 도망을 가네요. 아직까지 병력 손실이 없어요. 하나 있네. 오! 조각상 부셔지는 속도가 적거인 둘이나 나왔지만 이미 조각상은 부셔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뭐지? 왜 멈췄지? 오, 뭐야. 적 조각상이 부셔지면서 엄청 큰 거인이 나타났어요. 우리 거인보다 큰데? 뭐야, 뒤에 더 큰 게 나타났어요. 엄청 큰 게 나타났어요. 뭐지? 투구를 쓴 엄청 큰 거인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왜 우리의 공격을 안 하지? 아, 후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상하게 공격을 안 하네요. 아, 거인이 죽었네. 거인 하나 더 뽑고 매직킬도 죽은 것 같아요. 매직킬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공격할게요. 이렇게 가까이 왔으면 공격이 가능하겠죠? 뭐야, 우리 거인 그냥 한 방에 죽네? 뭔가 엄청나게 센 것 같습니다. 어우, 매직킬도 죽었고요. 근데 이러지 마. 아키돈만 믿겠습니다. 아키돈의 지금 딜이 나쁘지 않아요. 나머지는 다 그냥 몸방하고 아키돈으로 그냥 딜을 거의 잡았는데? 거의 잡았어요. 어우, 등치 큰 놈. 자니? 뭐지? 웬 스피어톤 이 뛰어와서 잡혔어요. 탭 탭 탭 탭 탭 탭 탭 탭 누르라는 소린 것 같아요. 탭 탭 탭 탭 탭 탭 탭. 어허!
저놈이 최종 보스였네요. 이겼다! 오우, 아우, 아, 이게 마지막 이게 돼서 클리어구나. 오, 엄청나게 많은 보석을 줬습니다. 메인 메뉴. 플레이. 어디 클래식 캠페인? 뭐야? 왜 캠페인 완료가 50%로 줄었죠? 아, 여기 4, 5, 6 요거 안 깨서 그런가 봐요. 잽싸게 깨도록 할게요. 요거 업그레이드 좀 하고. 업그레이드. 이것도 업그레이드. 됐어요. 업적을 뭔가 업적을 달성했는데 그건 그렇다 치고. 아, 이런. 웨스트 윈드. 골드러시. 오더 제국을 위해 금이 많이 매장된 이 염통을 점령하세요. 오, 뭐 금이 엄청 많아요. 뭐야? 이미 많네? 뽑지 말자. 아, 이거 같이 캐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 오히려 이번에는 우리가 초반 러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네. 제가 더 빨리 오네. 야야야, 저 막아 막아. 우리 광부 죽는다. 감히 우리 광부를 죽이려 그래? 이거는 왠지 이거는 좀 쉬울 것 같은데요? 그냥 이렇게 공격 쭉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뭐 광부 뭐 다 잡고 이거 뭐지 이거? 뭔가 정체를 알 수 없는 스테이지네요. 어허. 야, 일단 튀어봐. 큰일 났다. 괜히 조각상을 때린 것 같습니다. 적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 막을 수 있을까요? 막을 수 있을까요? 아, 기돈 3명밖에 없네요. 아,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괜히 적 조각상을 괜히 공격한 것 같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안돼. 호째다. 적병력이 너무 많아요. 안 되겠어요. 다시 공격. 조각상이 부서질 것 같아요. 오, 막았어요, 막았어. 막았어. 와이씨. 쫄았었습니다. 네, 이놈들. 지원병력을 이미 한번 썼으니까 또 나오진 않겠죠? 지원병력이 막 두 번, 세 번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소드레스로 그냥 다 끝내겠는데 이러다가. 어허! 부실 것 같은데요? 어허, 부셨어요! 빅토리. 금이 풍부한 이 땅에서 숲의 부족을 몰아내고 상자를 찾았습니다. 상자를 어디서 찾았다는 거야? 무기. 이제 업그레이드 할 애가 얘밖에 안 남았네. 스피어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자, 5번. 국경의 불꽃 지배자. 국경의 불꽃 지배자가 불리는 용암을 조종하는 위험한 악당들 부족이 당신은 어쩌고저쩌고. 국경의 불꽃 지배자를 격파하세요. 이거 아까 걔네인데? 마지막 스테이지에 나왔던 애. 이거, 아, 이 판을 먼저 했어야 되나봐요. 이걸 먼저 했어야 되는데 전 지금 반대로 마지막 스테이지를 먼저 깨고 얘네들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쟤 또 초반어시. 아, 저 초반어시 좀 하지마. 아니구나. 초반어시를 하는 줄 알았어요. 자, 광부 7. 광부 7 됐으니 병력을 모아가지고. 아, 쟤 초반어시 하네. 근데 아키도만 와가지고 초반어시를 하네요. 에이씨, 감히 활쟁이만 와가지고 때려? 오, 광부 죽는다. 아, 역시 아키도는 쟤 어디 가니? 야, 아니, 아니, 아니. 야, 애들 끌고 오지 말고 그냥 가서 죽어. 역시 아키도는 근접 공격에 약합니다.
자, 또 돈 모아가지고 강부 안 죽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강부 안 죽었고. 그러면 이제 거인 둘, 매직킬 둘, 스피어톤 안 뽑을 거고 아키 둘, 그리고 소드레스 이렇게 해서 또 쳐들어갈게요. 왠지 근데 뭐 매직킬은 굳이 안 뽑아도 되는 것 같고, 그래도 full up으로 했으니까 full up 한 게 아까워서 일단 뽑아볼게요. 왜 이렇게 돈이 빨리 안 모이는 것 같지? 이상하죠. 이렇게 돈이 천천히 모였었나요? 아까 전에도? 아, 또 쟤네 또 오네, 저. 아, 이상하네, 쟤네. 와서 자꾸 아키돈만 와서 공격을 하네요. 가 아니네. 갑자기 다 오고 있어요. 무슨 일이야. 하지만 우리에겐 거인이 있지. 네노. 하지만 적에도 거인이 있네요. 오, 저 거인한테 두드려 맞으니까 튕겨나는 것 봐요. 뭔가 이상한데. 질 것 같은데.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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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아, 후퇴하면 안 되나? 죽을 것 같아요. 아, 죽었네. 아, 매직킬 뽑지 말고. 어? 뭐야? 우리 편 아키돈이 왜 죽어 있을까요? 이상하네. 우리 편 거인이 또 죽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공격하겠습니다. 가 아니고 안 되겠다. 너무 병력이 없어요. 은근히 지금 이번 스테이지가 은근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지? 아, 적들이 자꾸 공격해서 그런가? 매직킬 하나는 살아남았네요. 살아남은 건지. 아니네. 내가 새로 뽑았구나. 두 마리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거인 하나 뽑고. 거인은 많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거인 하나만 뽑고 나머지는 아케돈이랑 소도레스 뽑아가지고 인력 차이로, 병력 차이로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빨리빨리 뽑자. 또 오네. 아, 요번 스테이지가 좀 까다롭다고 느낀 게 얘네들이 계속 쳐들어와서 그러네요. 전에 다른 스테이지들은 쳐들어온 적이 없는데 이번은 유독 적들이 쳐들어오고 있어요. 어차피 이렇게 되면 그냥 공격하겠습니다. 어차피 병력도 꽤 있으니까. 공격이다! 까다로운 놈들. 어우, 지금 뭐야, 거인이 셋이나 나왔어요. 아직 우리 거인은 죽지 않았습니다. 체력이 보이지도 않는데 잘 버티고 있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체력이 안 보이네. 아키돈이 좀 더 많았으면 좋았겠지만, 근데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우리 편 거인은 죽지를 않네요. <laughs> 죽지를 않아요. 혼자, 아니, 적 거인이 셋이나 죽었는데, 아, 체력 조금 남았었네. 클리어! 오, 스피어톤 라바 스킨. 오, 스피어톤 라바 스킨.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스킨. 이제 이런 거 끼지 마. 그래, 간지나는 거. 데미지 반사. 오, 데미지 반사 좋네요. 잠깐만. 상자가 있었네요. 아, 상자 좀 밑에. 마지막 6. 마지막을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망자와의 대결. 뭐야? 영혼 탈주자의 마로우카이 군대를 깊은 어둠 속으로 돌려보내세요. 저 스킨을 주겠다는 건가요? 왠지 그런 것 같아요. 요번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저 스킨을 줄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쟤 이상한 애가 왔는데요? 뭐지? 약간 사신 같은 느낌의 이상한 놈이 나왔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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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지? 우리 광부를 끌고 가는데요? 사신이? 아주 끌고 가는 건 아니네. 뭐야? 좀비. 저 좀비를 소환시키는구나. 좀비도 소환시키고 우리 애들 끌고 가고 뭐 이런 것 같아요. 공격해라. 또, 아, 무조건 광부를 끌고 가나봐요. 아, 아니 뒤에 있는 애를 끌고 가는 건가? 없애버려. 저 사신을 없애버려. 얘 근데 이 사신을 왜 보호를 안 하죠? 좀 이상하네 애들이. 금방 죽을 것 같은데? 죽였어요. 뭐야 이거? 왜 안 보호하니? 보호를 안 하니? 이상한 놈들입니다. 자기 편들을 보호를 하지 않아요. 전혀 뭐 또 매직킬이 공격을 하네요. 이렇게, 아, 공격하면 안 되겠다, 씨. 망했네? 망했어요. 안돼, 우리 광부들. 망필이 느껴지는데요? 아니, 후퇴를 안 했더니 광부 몰살당했는데요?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망한 것 같아요. 안 돼! 아, 젠장. 재시작. 와, 처음이네요. 못 깬 거 처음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알았어. 광부를 조금만 뽑고 바로 소드레스 뽑은 다음에 아까 그놈 뭐야, 사신만 잡고 이게 뭐 거인 같은 거 뽑지 말고 소드레스랑 아케도만 뽑아가지고 지켜야 될 것 같아요. 거인은 나오는데 시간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쟤네들이 자꾸 쳐들어와가지고 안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느낌 아니까 이제 어떻게 하는지 느낌 아니까 빨리 저 사신만 빨리 처리해. 그래, 걔. 아, 엉뚱한, 야, 얘를 처리하라고. 아이, 멍청한 놈, 저, 씨. 멍청한 놈. 아, 저 매직킬 때문에 지금. 우리 아케돈을 끌고 가네?
Defend.
야야야야야.
Force.
안 돼. CTT.
Defend. Attack.
사신놈을 못 잡았네요? 뭐, 목적을 닫고 다 생각해. 아, 이 사신놈은 좀 빨리 없애야 될 것 같은데? 뭐, 다 죽었어.
Defend.
안 되겠어요. 이럴 때 쓰라고 템이 있는 거겠죠? 뭐야? 이거
Archidons, fire!
뭐지? 오, 뭐지? 하늘에서 막 화살비가 떨어지는데? 지금 그때 그거 좋아할 때가 아니네요. 야야야야, 야야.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또 망한 것 같은데요? 아, 뭐지? 안 돼, 다 뽑아, 씨. 다 뽑아, 이거 봤어. 아, 이거 망한 것 같아요. 아, 망했어. 깍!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봬요.